자, 수고하셨습니다. 위원장은 국회법 145조에 따라서 회의장의 질서를 어지럽혔을 때는 경고나 제지를 할 수 있고 이에 따르지 않을 경우에 발언을 금지하거나 퇴장시킬 수 있습니다. 곽규택의원님, 허가받지 않고 말을 계속할 경우에 할 수 있습니다.
그러잖아요.
곽규택의원님 퇴장하십시오. 퇴장하세요.
못 시키는 거 아니잖아요. 한동안 다 해봤어요, 내가.
회의장 질서를 어지럽힌 국회법 155조에 따라 징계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거 많이 했던 거예요. 하나도 안 보고. 여야 한 명씩 토론한 다음에 토론 종결하자고 하고 늘 똑같아. 사람도 똑같아.
위원장은 국회법에 정한 절차를 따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곽규택 의원이나 신동욱 의원님은 국회법에 정한 절차를 따르지 않고 있는 겁니다. 지금 법을 어기고 있는 당신들이 법을 지키고 있는 위원장한테 뭐라고 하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
왜 말이 안 돼요? 다른 기회를 안 주는데?
한 사람씩 토론하고 마음대로 어느 나라 법이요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 민주주의야.
한 사람씩 반대 토론하고도 표결 참여 안 하고 다 퇴장하시잖아요. 그동안 토론권을 보장해도 토론권을 줘도 토론 표결에 참여 안 하고 퇴장했던 국민의힘을 스스로 부끄러울 줄 알았어요. 토론하면 뭐예요? 표결 안 하고 퇴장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토론 안 듣겠다는 거 아니에요?